6월 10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20장입니다. 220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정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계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상 12장입니다. 구약성경 630페이지 역대상 12장 전체인데요. 1절 말씀만, 1절, 2절 말씀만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아멘. 네, 여기 12장에도 어제 11장과 마찬가지로 다윗의 용사들, 다윗의 동역자들의 명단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격이 조금 달라요. 11장에 나오는 다윗의 용사들과 12장에 나오는 다윗의 용사들이 성격이 좀 다른데 어떻게 다른가 보면 이제 8절에 보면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그리고 19절도 보세요. 19절에 보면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또 20절에도 그 중간에 두 번째 줄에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또 22절 보세요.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여기다 공통점이 뭐가 있어요?
다윗에게 돌아온 자다. 다윗에게 돌아온 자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다윗이 가장 위험하고 힘들었을 때에 그 다윗에게 돌아와서 다윗과 함께했던 자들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앞서 11장, 어제 11장의 다윗의 용사들은 그 개국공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남북으로 통일되는 데 있어서 그 기여했던 그런 개국공신들이라고 한다면 12장 여기 본문에는 그 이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정식으로 왕으로 등극하기 이전에 다윗과 함께했던 동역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봤을 때 이 12장에 나오는 명단이 더 충실하고 신실한 동역자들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 그래요? 다윗이 정식으로 왕이 아닌 상태에서 다윗과 함께했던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는 이제 사울의 시기와 질투로 말미암아 사울의 그 낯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하던 때죠. 주로 이제 남쪽 남방 지역 유다 지파 중심의 거점을 중심으로 해서 피신하던 그런 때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왕은 사울이에요. 이 사울의 집요한 추적으로 인해서 도망자 신세였던 다윗을 따라다녔던, 다윗과 함께했던 정말로 대단한 용기와 충성을 보여주는 이들이 바로 12장에 나오는 동역자 명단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들이 왜 도망자에 불과한, 아직은 왕이 아니고 그저 도망자에 불과한 다윗과 함께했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다윗을 통해서 흘러가는구나. 이것을 봤기 때문에 지금 도망자 신세에 불과한 정식 왕이 아닌 다윗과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1절을 다시 보면 지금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라는 거예요. 시글락. 이때가 이제 언제냐면은 사무엘상 27장에 보면 다윗이 그 시글락이라고 하는, 이 시글락이라는 것은 블레셋 땅이거든요. 거기에 거하게 된 동기가 나오는데 다윗이 이스라엘 그 경내에 있다가는 이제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리라는 이러한 이제 분위기를 감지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이제 블레셋 땅 시글락이라는 곳에 일종의 이제 망명을 한 거죠. 거기 들어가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러 있을 때를 말해요. 자, 그러므로 다윗이 시글락에 머문 기간은 그야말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최절정의 시간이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사울의 그 진영을 떠나서 그러니까 이제 그 동역자들 중에서 사울의 진영을 떠나서 지금 블레셋 땅에 있는 다윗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죽을 각오 없이는 불가능한 그런 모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진짜 다윗의 동역자도 아니겠습니까? 왜 그래요? 다윗이 지금 가장 어려울 때거든요. 가장 어렵고 목숨의 위협을 받을 이때에 다윗과 함께 했던 동역자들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울 때 함께 해준 사람이 진정한 동역자, 진정한 동지가 아니겠습니까? 자, 이들이 누굽니까? 2절에 보니까 활과 물매를 잘 다루는 용사들인데 이들이 누구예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자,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 이들이 지금 다윗의 진영으로 넘어와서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보통 일이 아니죠. 어쩌면 동족을 배신하는 행위가 될 수 있거든요. 베냐민 지파인데 베냐민 지파의 그 정통 라인에 사울이 있는데 그 자기 조상 또 자기 라인 사울을 버리고 유다 지파 다윗에게 왔다. 이건 참 목숨을 각오한, 어떻게 보면 혈통과 가문의 그 배신을 때리는 그런 행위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다윗에게 있던 하나님을 봤던 거죠. 그래서 여기 맨 먼저 이들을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요, 혈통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3절에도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요 갓지파 자손 중에서도 다윗에게 돌아온 자들, 이들을 또 소개하고 있는데, 자, 8절 보세요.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러니까 방패와 창을 아주 잘 다루는 그런 용맹한 용사들인데 이들의 용맹성이 15절에 잘 나와 있어요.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정월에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네. 그 정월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어서 우기, 비가 많이 오는 우기에 해당하는 시간인데 요단강이 넘칠 정도라고 합니다. 요단강이 범람할 정도인데 이때 요단강을 건너서, 그 범람한 요단강을 건너서 적들을 물리쳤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자기 생명을 걸고 다윗의 대적들을 물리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명을 같이 하는 그런 동역자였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도 다윗에게로 나오는 자들이 있었는데 16절 보세요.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자, 이들이 다윗에게 하는 말이 무엇인가? 17절입니다. 우리 17절 같이 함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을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자, 이것이 지금 다윗에게 나온 베냐민 유다 자손 중에서 다윗에게 나온 그들에게 다윗이 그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 나한테 오고 있는, 나한테 나온다고 했는데, 나한테 귀의한다고 하는데 나 아무나 받지 않겠다, 그런 거예요. 검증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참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영적 분별력이 필요한 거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뭐 사람을 판단한다는 차원이 아니라 잘 분별해야 합니다. 지금 다윗이 전쟁통에 자기한테 다 이제 오겠다는 사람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 검증해 보겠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한테 잘해준다고 털썩 손을 잡았다가는 나중에 큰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이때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결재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하나님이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성령이 그 30명의 우두머리인 리더인 아마새를 통해서 아마새를 감동하게 해서 다윗에게 이런 말로 화답합니다. 18절이에요. 18절 시작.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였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그러니까 이때 이제 검증하려고 했던 그들 중에 한 명이 이제 아마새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아마새라는 사람이 다윗에게 하는 말이에요. 두 가지 얘기하죠. 다윗이 우리는 당신에게 속했다. 당신에게 소속돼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과 끝까지 함께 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뭐겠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돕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윗을 돕고 있다는 것을 이들이 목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다윗이 이들을 받아들여서 그 중에 아마새를 군대 지휘관으로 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다윗대로 어떤 검증을 통해서 동역자들을 받아들이고 동역자들을 세우는 거죠. 그리고 동역자들은 왜 다윗에게 왔겠어요? 다윗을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그걸 보고 다윗에게 동역자로 귀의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그런 손길을 보게 되면 주변의 동역자들이 붙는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들은 평생 다윗과 함께하면서 다윗에게 속해서 다윗과 동고동락을 나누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이제 개국공신까지 이어지는 동역자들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아마새를 통해서 다윗에게 한 말이 두 가지죠. 우리가 당신에게 속했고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겠다. 여러분, 여기 구약의 다윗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이기도 해요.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림자인데, 오늘 이 아마새가 다윗에게 한 고백처럼 오늘 우리가 다윗이 예표하는 예수님에게 이런 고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당신에게 속하였고 우리가 예수님 당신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당신에게 속한 자로서 당신과 우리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또 19절 제목을 보세요. 19절 제목을 므낫세 지파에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 이들도 다윗의 대적들을 물리친 용사들인데, 자, 21절 보시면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자, 지금 다윗이 이방 나라 시글락 땅, 거기서 이제 처소 삼아서 거주할 때인데 주변에 얼마나 많은 도둑과 강도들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저게 이제 굴러온 돌이거든요. 굴러온 돌이 이제 자기네 경내에서 둥지를 틀고 있으니 주변에 얼마나 많은 도둑과 강도들이 지금 기회를 엿보겠어요. 근데 이들을 물리치는 방패막이가 되어서 다윗을 보호해준 용사들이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동역자는요, 우리를 해치고 강탈하는 도둑, 강도떼를 막아주는, 그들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해주는 자들이 진정한 동역자들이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22절이에요. 우리 22절 한 번 더 합독합니다. 시작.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이렇게 다윗을 도왔던 동역자들이 큰 군대, 곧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 하나님의 군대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었다. 오늘 요 12장에 소개된 이들은 그야말로 다윗의 가장 어려울 때 다윗과 함께했다. 다윗의 대적들의 방패막이 되어줬던 그런 하나님의 군대였다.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가장 어렵고 힘들 때 함께하는 진정한 동역자들 우리에게 붙여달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로 소속감을 같이 하고 소속감을 갖고 평생 동행하는, 동거 동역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서로 돕고 도울 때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사단의 견고한 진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으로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가 존재와 그 사역을 감당케 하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주님의 교회의 동역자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장 어렵고 힘들 때 정말로 함께하는 진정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속감을 갖고 평생 삼동, 동거, 동역, 동행하는 진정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이 시대에 사단의 견고한 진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도성을 세우는 우리 영광교회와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